서점 챈들러입니다. 오늘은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스 그 6번째 에피소드인 하데스 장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장은 장례 행렬과 묘지에서 이루어지는 주로 블룸의 회상과 일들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오늘 또 매미 소리와 함께 하겠습니다. 조이스는 마치 식료품점의 점원의 마인드로 소설을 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생활의 어떤 세세하고 잡다하면서 구체적인 것들을 다루고 싶다는 마음인 것 같은데요. 블룸이 바로 그런 걸 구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점에 초점이 맞춰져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장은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에서는 11권에 해당합니다. 저승을 다녀오는 얘기인데요. 오디세이아는 총 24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중에서 11권과 12권 초반에 이 저승을 다녀오는 이야기가 주된 이야기라는 거를 볼 때 이 작품에서는 한 번의 어떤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시점이라는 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승을 다녀온다라는 이 모티프 그리고 은유는 대단히 많은 변용을 거치면서 이야기가 되는데요. 흔히 저승을 다녀온다라는 거는 죽음을 경험하다, 그리고 무의식 세계로 들어간다라는 식으로 은유가 되지요. 그래서 이전의 세계가 죽고 새로운 세계, 또는 이전의 세계에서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변화된 모습으로 전환이 되는 의미로 많이 이렇게 활용이 되는데요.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스에서는 그게 어떤 의미로 작용을 하는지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전체를 읽은 다음에 아마 이 장의 의미도 드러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징은 전체 작품에서 수월하게 읽을 수 있는 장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의식의 흐름이 방대하지 않고요. 또 끌어들여서 활용하고 있는 증거들도 그렇게 스티븐처럼 엄청난 참조 지식이 필요한 그런 것도 아니고요. 굉장히 평이하면서도 블룸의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 장이라서 이 장이 그래도 수월하다고 그러니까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조이스의 자기도취적 스타일이라고 이야기 되는데요. 자기도취에 빠진 듯이 의식의 흐름은 점점 알 수 없는 곳으로 흐르고, 이른바 열거 형태, 어떤 주제로 블룸이 열거를 하는 항목들이 하나의 주제로 묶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그 많은 부분들이 전혀 관계가 없는 항목들도 많다는 식으로, 이런 항목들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지에 부딪히면 이 하데스장에서 보여주는 은혜로운 서사로움, 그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될 지경이 아닌가 싶고요. 본격적으로 한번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부터 한번 살펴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을 읽기 위해서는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의 이제 저승세계를 다녀오는 이야기에 대해서 좀 개념이 이해가 필요한데요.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전체 구성에 있어서 중앙에 있고요. 아무래도 1부, 2부, 3부, 그러니까 1부 텔레마키아부과 2부 오디세이아, 3부 그리고 노스토스 귀향 3부로 구성되어 있는데, 전체 구성 중에서 가장 많은 이야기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이타카로 돌아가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3부 분량이고요. 2부보다도 이 3부가 훨씬 많습니다. 반면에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스는 2부 오디세이아 이야기, 그러니까 블룸의 이야기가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조이스는 오디세우스가 이타카로 돌아가서 벌이는 그 복수행위, 그러니까 구원자들을 싹쓸이하고 이타카 왕국을 다시 회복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봤다고 합니다. 잔인하다라고 봤고요. 폭력적이다, 지나치게 폭력적이다라고 봤다고 합니다. 오디세우스의 면에서는 조금 일탈적인 것이라고 해석을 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조이스는 이타카로 돌아가서의 오디세우스의 모습은 블룸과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귀향, 그러니까 집으로 돌아가서의 마지막 3부는 페넬로페의 독백, 그러니까 몰리의 독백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서도 많이 뒤틀립니다. 고향이 빤히 보이는 데까지 갔다가 돌아가지 못하고 다시 표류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이 조이스는 그 순서를 뒤로 넘기고 저승세계를 다녀오는 이야기를 바로 전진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키르케장도 저승세계 앞장에 나오는데요. 오디세우스가 저승세계로 가야만 했던 이유는 키르케의 어떤 명령 때문이었습니다. 키르케 이야기는 다음 또 장에 있기 때문에 그때 이야기를 하고요. 키르케에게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하자 그 전에 다녀와야 할 때가 있다면서 바로 저승세계를 다녀올 것을 명하는데요. 그래서 오디세우스는 정말 낙담을 합니다. 거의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었다 할 정도로 이 저승세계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낙담을 하는데요. 키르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저승세계에 가서 만나야 할 사람이 있는데 바로 테이레시아스라고 또는 텔레시아스라고 하는 고대의 예언자입니다. 테이레시아스 혹은 텔레시아스라고 불리우는 이 눈먼 예언자는 고대의 예언자로서 우리가 만났던 적이 아마 있을 겁니다. 우리에게 테이레시아스가 익숙해진 거는 바로 소포클레스 비극에 나오는 오이디푸스 왕에서입니다. 오이디푸스 왕이 이제 왕이 되어서 다스리고 있는 테베에서 이제 흉한 일들이 일어나죠. 오이디푸스 왕 앞부분에 이제 테이레시아스가 불려나와서 도대체 이 모든 흉한 일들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답할 것을 요구받았을 때 테이레시아스는 모든 사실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원인이 어디에 있고 누구 때문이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까지를 모두 다 이야기를 해주는데 오이디푸스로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들인 거죠. 아마 이게 초반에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오이디푸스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일들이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 인물이 테이레시아스입니다.
테이레시아스, 이 사람을 저승세계에 가서 만나서 오디세우스, 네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라라고 키르케가 이야기를 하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오디세우스는 저승세계로 들어갑니다. 그곳에 가서 이제 뭐 어머니, 돌아가신 어머니를도 만나고 그 다음에 트로이 전쟁에 같이 참여했던 아가멤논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킬레우스 이런 사람들도 만나고 또 저승에서 벌을 받고 있는 존재들, 저승에서 영원히 고통받고 있는 자들이죠. 예를 들어서 뭐 끊임없이 바위를 굴려 올려야 하는 벌을 받고 있는 시지포스라든지, 목까지 물에 잠겨 있지만 그걸 마실 수도 없고 또 바로 가까이에는 과일이 달려 있지만 먹을 수 없는 그런 탄탈로스라든지, 그다음 뭐 헤라클레스라든지 신화 속에서 많이 들어봤던 인물들도 이야기가 있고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제 오디세우스는 테이레시아스를 만나는데요. 테이레시아스는 오디세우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대는 꿀처럼 달콤한 귀향을 바라겠지만 어떤 신께서 그대에게 힘든 귀향을 정해두셨소. 이미 신에 의해서 이미 오디세우스의 운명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 이 세계관은 끊임없이 상기되는 것 같습니다. 신에 의해서 이미 정해진 운명. 그런데 그 운명을 선택한 인간 오디세우스, 그런 모습을 잘 해석하는 거, 잘 보는 게 이런 이제 서사시 고전을 읽는 중요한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예언자들이 하는 흔한 화법, 만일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만일 뭐뭐 하지 않는다면 뭐뭐 할게 될 것이다. 이런 이제 예언들을 쏟아냅니다. 그대는 고생은 해도 고향에 돌아가게 될 것이요. 그대가 그대 자신과 전우들의 마음을 억제하려고만 한다면 말이요. 고향에 돌아가긴 할 거다. 그런데 그러기 전에 너나 너의 부하들을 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어떤 조건을 붙이는 거죠. 항상 이 조건이 맹점인데요. 테이레시아스가 주목해서 해주는 이야기는 오디세우스가 고향 이타카에 돌아가서 벌어지게 되는 일들에 대한 예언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알고 있지만 오디세우스는 칼립소에 붙잡혀 있는 동안 고향이 어떤 상황인지를 듣지 못했잖아요. 근데 바로 테이레시아스가 이때 오디세우스에게 너의 고향에, 너의 왕국에 지금 구원자들이 어쩌고 저쩌고 있고 이런 이야기를 다 해줍니다. 그래서 네가 돌아갔을 때 그 자들을 쓸어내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너의 인생, 남은 인생은 어떻게 될 것이고 마지막 죽음은 어떻게 올 것인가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디세우스로서는 그의 전 인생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된 거잖아요. 예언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인간 오디세우스가 그 예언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점들에 주의를 해서 읽으면 더 재밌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예언 그대로 되는 거죠. 예언 그대로 되는 거예요. 이 결론은 이미 났고 그 사이사이 벌어지는 일들의 다채로움을 인간이 주조할 뿐이라는 생각? 그런 것들이 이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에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제임스 조이스는 율리시스에서 이런 호메로스의 생각들을 어떻게 차용하여 변형을 했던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이스의 율리시스 여섯 번째 하데스 공동묘지 그리고 장례행렬을 따라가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다루는데요. 이 장에서는 읽을 때는 구체적으로 읽어야겠지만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룸이 등장할 때부터 이미 자신의 지인인 페리 디그넘의 장례식에 참석해야 한다라고 이야기가 됐는데요. 바로 그 장례식 장면입니다. 먼저 디그넘의 장례식에 참석을 하는데요. 운구차를 따라서 마차를 타고 그 운구 행렬에 참여해서 공동묘지, 더블린 북쪽에 있는 공동묘지인데요. 여기까지 가는 이제 와중에 벌어지는 일들도 있고요. 이제 장례식장에 참석해서 장례미사, 그리고 블룸 혼자 들어가는 그 묘지에 있는 교회에 들어가서 죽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것, 여기야말로 이제 저승세계에 가는 것과 좀 비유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룸의 이제 결론, 이렇게 이야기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에서 공동묘지까지 가는 장례 운구를 따라서 가는 묘지까지 가는 길에서 블룸은 4개의 강을 건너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는 도더강, 그리고 그랜드 운하, 그다음에 리피강, 그리고 로열 운하, 이렇게 마치 오디세우스가 저승세계에 가기 위해서 강을 건넌 것처럼 블룸도 이렇게 4개의 강을 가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강을 건넌다, 요단강을 건넌다, 레테의 강, 이런 식으로 죽음, 저승세계를 가는 이야기들은 많이 이렇게 흔히 강을 건넌다라는 비유로 많이 되죠. 그래서 블룸은 마틴 커밍엄이라는 사람과 그 다음에 스티븐의 아버지인 사이먼 디덜러스, 그리고 잭 파워라는 사람 4명과 함께 한 마차를 타고 운구 행렬을 따릅니다. 이때 이제 네 사람이 이야기들을 나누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블룸은 이 나머지 세 사람으로부터 어쩌면 은근한 따돌림을 당합니다. 블룸이 이야기를 꺼내고 분명히 블룸이 주제를 꺼냈는데 그 주제에 대해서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다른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블룸 역시 이민자인데 이민자에 대한 노골적인 조롱과 혐오를 물론 블룸을 향해서는 아니지만 이렇게 쉽게 그냥 내뱉는 거죠. 거리에 지나다니는 사람들이라 이런 거. 그리고 블룸의 아버지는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호텔에서 자살을 했습니다. 음독 자살을 했는데요. 이때 이제 호텔에서 일하는 사람이 그 죽음을 발견했고 검시관이 와서 검시를 했고 이런 이야기들을 블룸에게 그 사람이 전해줍니다. 그때 그 이야기들, 죽음에 대한 이야기들, 그 다음에 아들 루디의 죽음, 안타까움, 그리고 아들에 대한 그리움, 이런 이야기도 토로하고요. 그러니까 이 운구 행렬을 따라가면서 어쩔 수 없이 생각할 수밖에 없는 과거의 죽음에 대한 얘기들, 이런 것들이 어쩔 수 없이 떠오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 전체는 풍자적이고요. 코믹합니다. 웃기는 면이 있습니다. 블룸의 행동도 그렇고요. 블룸은 그런 죽음에 대한 슬픔을 떠올리면서도 예를 들어서 운구행렬을 그 가로막는 솟대 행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 하역장으로 가서 도살에 처하게 되는 솟대들이 이제 그 길을 가로막으면서 운반되는 장면을 만나는데요. 그때도 뜬금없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만약에 저런 매번 벌어지는 그런 솟대들의 움직임이 그 전용 전차라든지 이런 거를 만든다면 훨씬 도움이 될 텐데, 이런 어떤 과학적인 생각이라든지 현실 세계에 대한 생각들, 또 뿐만 아니라 뭐 이런 운구 행렬도 마차나 차를 가지고 운반할 게 아니라 전용 장례 행렬 열차라든지 이런 전차를 운용해서 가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한다든지, 이런 이제 아주 현실적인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더블린은 1904년 당시 인구가 몇십만, 뭐 30만인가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조그만 소도시 형태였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 더블린 중심가라든지 어느 정도의 시가에서는 알고 지내는 사이였다는 거죠. 그래서 장례 행렬을 만나면, 그리고 어느 날 누구의 장례식이 있다 그러면 모두들 검은 상복을 갖추고 그 더블린시 전체가 어떤 장례에 참여하는 그런 풍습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들이 보이고요. 이 행렬을 따라가다가 스티븐이 거리를 지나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사이먼 디덜러스에게 자네의 아들이 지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니까 사이먼 디덜러스가 한다는 말이 벅 멀리건과 같이 있는가 좀 봐달라는 거죠. 그 나쁜 친구 때문에 우리의 스티븐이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다라는 식으로 벅 멀리건을 욕하고요. 사이먼은 아내가 죽은 이후로 점점 괴팍해지고 고집스러운 인물로 되었다고 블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스티븐이 오전 11시니까 학교 끝나고 해변가로 가는 행렬이 아니었던가 싶거든요. 이 장의 개요, 그러니까 조이스가 보여줬던 계획도에 의한 그 개요를 이야기를 해드리면, 시간은 오전 11시고요. 장소는 글래스레빈에 있는 프로스펙트 공동묘지라고요. 여기에 지금 제임스 조이스의 양친의 무덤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의 학문은 종교고요. 색깔은 흑과 백, 그리고 상징은 묘지가 알린이고요. 기관은 심장이고요. 기법은 악몽입니다. 그래서 스티븐 데달러스와 블룸이 스쳐 지나가는 거죠. 진짜 아버지가 있고 대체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블룸과 스티븐이 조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보일런도, 지나가고 있는 보일런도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보일런을 지적하는데 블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율리시스 전체를 통해서 생각 속에서만 보일런의 존재가 있지, 사실 그 보일런에 대해서 말을 꺼내는 것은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지나가고요. 그렇게 해서 장례식장에 도착을 합니다.
이 장에서는 이제 몰리의 옛 연인들에 대한 얘기가 잠깐 잠깐 언급이 되는데요. 이때 언급되는 인물들과 나중에 몰리의 독백에서 자신이 고백하는 옛 연인들과는 좀 차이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블룸은 이 사람을 옛 연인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몰리 자신은 전혀 언급하지 않는다든지 뭐 이런 약간의 어긋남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장례식장인 공동묘지에 도착해서 미사를 드리는데 역시 블룸은 종교에 그렇게 얽매여 있지 않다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굉장히 신부라든지 이런 모습들을 굉장히 우스꽝스럽게 보기도 하고요. 이때 이제 블룸은 죽음과 관련된 생각을 많이 합니다. 특히 거기 공동묘지에 있는 교회의 지하 석실에 들어가서, 교회의 지하는 이제 주로 이제 묘지니까요. 오디세우스가 지하로 내려가는 것처럼 교회의 석실로 들어가는 거, 어떤 병렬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곳에서 죽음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죽음과 삶은 어차피 같이 붙어 있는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블룸이 생각하는 죽음과 삶의 어떤 양면성에 대해서 어떻게 조이스가 묘사하고 있는지 한 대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곳에서 젊은 과부를 하나 주울 수도 있지. 사내들은 그런 걸 좋아하거든. 묘비 사이의 사랑, 로미오. 로미오가 바로 무덤 속에서 삶과 사랑이 이루어지는 장면이 있잖아요. 향락의 양념, 죽음의 한복판에서 우리는 생활하고 있는 거다. 양극은 서로 만나기 마련. 애태우는 것은 불쌍한 사자, 불쌍한 죽은 자들이라는 말이고요. 굶주림에 구운 비프스테이크 냄새, 자신의 활력을 파먹고 있는 거다. 사람들을 흥분시키고 싶은 욕망, 창가에서 그걸 하고 싶어 하던 몰리. 아무튼 저 묘지 관리인은 아이들을 8명이나 갖고 있지.
블룸이 가지고 있는 그 삶과 죽음에 대한 생각의 단면, 조이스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이 묘지관리인이 이 장의 상징인 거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삶과 죽음에 대한 그다지 블룸에게서는 만약 스티븐이었다면 이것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얼마나 우울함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겠는지 짐작해 볼 수 있겠죠. 근데 블룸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게
바로 비옷을 입은 사나이입니다. 그러니까 맥킨토시라고 하는데 이른바 비올 때 그 물을 막는 방수 망토 또는 코트를 일컫는 맥킨토시라는 건데 이 옷을 입은 사나이를 발견을 하는데요. 이 사나이가 누군지 블룸은 엄청나게 궁금해합니다. 돈을 주고라도 저 사람이 누군지를 알고 싶어 할 정도로 궁금해하는데 이 사나이는 나중에 다른 장에서 또 한 번 나오는데 결국 이 사나이가 누군지 끝끝내 밝혀지지도 않을 뿐더러 블룸이 그토록 돈을 주고라도 알아보고자 했지만 결국 알아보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런 정도로 이런 예가 이제 침묵의 수사학이라고 조이스가 자주 쓰는 이른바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는 기법들 중에 한 예로 이야기가 됩니다. 이렇게 설명하지 않고 딱 던지고 그냥 지나가는 것들, 조이스의 어떤 이제 이 비관주의와 맞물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떤 식으로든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고 언급하고 넘어가는 것들에 대한 이제 기법들에 대해서 그렇게 침묵의 수사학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서도 그 비옷 입은 사나이가 바로 그렇게 등장을 합니다. 이 사나이는 나중에 이제 한 신문 기자가 이 장례식과 장례식에 참여한 사람들에 대한 기사를 쓰는데요. 이때 이제 누구와 누가 참석했는지를 물어보는데 이때 이제 블룸의 일자가 빠진다든지, 그래서 앞장에서 그 칼립소장이라고 했던 앞장에서 그 마사가 편지 속에서 그 말, 워드를 월드로 L을 붙여서 잘 말이 세 개로 변했던 그것처럼 그 유희처럼 여기서도 그 L이 빠지는 <laughs> 유희, 일종의 유희를 즐긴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엔 붐이 된 거죠. 그리고 저 사나이는 누구냐고 물었을 때 저 맥킨토시 입은 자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기자는 아, 맥킨토시가 이름이군요. 이렇게 또 해서 참석자 맥킨토시 이렇게 신문에 난다든지 이런 또 좀 유머러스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불명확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의사소통의 왜곡 이런 것들을 동시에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장의 마지막 결론은 죽음에 대한 짙은 그림자를 만끽한 이 장례식장 그리고 무덤 공동묘지 속에서 블룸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신은 아직까지 아니다. 자신은 아직 죽음과 손잡을 수 없다라는 거죠. 여전히 죽음과 삶은 같이 있지만 삶 속에서 죽음이 있고 죽음 속에 영원한 삶이 있는 것처럼 결코 안타까워하거나 거기에 매몰돼서 삶의 환희를 놓치지 않는 것, 이게 이제 블룸의 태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납니다.
감사하오. 오늘 아침 우린 얼마나 굉장한가. 김성숙 교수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고맙기도 해라. 오늘 아침 우리는 얼마나 근사한가. 이게 이 마지막의 문장입니다. 조이스의 하데스 장면은 블룸의 어떤 인물됨, 그리고 언어적인 유희, 자신의 마음껏 기법에 대한 활용, 동시에 삶과 죽음에 대한 조이스의 생각, 조이스다운 어떤 비관도 아니고 그렇다고 희화화된 그런 것도 아니고 삶의 환희, 긍정, 이것에 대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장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봐주셔서 고맙습니다.